네, 베셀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셀 보니까 오늘 보니까 이제 주의를 좀 받, 받았네요. 그죠? 자, 근데 베셀이라는 종목을 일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계, 반도체를 만들고 있는 그런 업종의 회사이고요. 어, 매출은 그런 대로 꾸준하게 일어나고 있죠. 그리고 천 퍼센트의 높은 유보율과, 그러니까 이제 현금이 계속해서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그런 회사이죠. 그리고 알오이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분석이 지표로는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기본적인 분석으로는 좋은데, 다만 이제 지금 주가의 흐름을 보니까 어, 연초부터 어, 상승해가지고 이제 지금 지금까지 상승하다가 그 지난 주말부터 어때요? 짱대 양봉, 음봉이 나오면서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일단 아래에서 지금까지 올라오는 그런 상승에 대한 탄력은 이제 조금 떨어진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격도 좀 낮죠, 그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음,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고 전일에 그 저점 근처에서 주가가 요렇게 멈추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더 빠지지만 않는다면 일단 좀 보유를 하도록 하죠. 근데 보유를 하면은 그러면 바로 또 치고 가느냐, 그러지는 못할 겁니다. 일단 올라오는 그런 추세는 약간 이탈했다 볼 수가 있고요. 가격으로 더 떨어진다면 이제 비중을 줄여 나가야겠지만, 만약에 가격이 더 떨어지지 않는다면 여기에 대한 반등 일, 일부분은 줄 겁니다. 만 이천 원 정도 근처에 어떤 반등은 줄 거예요. 그럼 이번 반등을 통해 가지고 비중을 좀 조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이익 실현을 하시고요. 그리고 반등을 이용해서 비중을 조정을 해 놓으신다면은, 어, 그러면은 이제 좀 덜 지루하겠죠. 바로 갈 수는 없습니다. 이제 이렇게 들어서 눌, 들고 또 한번 빠지면서 이렇게 이제는 횡보 조정을 어느 정도 해야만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런 횡보 주-, 조정 좀 자칫 지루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반등을 이용해 가지고 비중 조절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규 접근은 하지 않겠습니다. 네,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기가 결코 만만치는 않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고수들의 방법과 그들의 성공담을 여러, 보시고 여러분이 이제 그 고수들을 따라 하셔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 자료가 많이 필요합니다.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죠. 자, 다음에서 부자아빠 주식학교 요렇게 검색을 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카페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자아빠 주식학교에는 어, 십팔만 명의 이상의 회원들이 활동하고 있는 그러한 카페이죠. 자, 이곳에 오시면 음, 전문가들의 그러한 시황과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그러한 주식 강의들이 이렇게 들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공한 고수들의 그러한 생생한 경험담이 어, 올라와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러한 경험담을 보시고 어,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도 수익 낼 수 있는 그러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러한 고수들의 그러한 수익난 계좌가 공개되는 어, 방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어, 부자아빠 주식학교 회원들은 어떤 공부를 하고 있고 어떤 수익을 내고 있는지 어, 활용하시고요. 자료를 활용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